있어요. 왜 안 해준 줄 알아? 카톡을 내가 뭐 해요 하면 네 보내요. 그럼 내가 뭐라 그래 거기다가 네 다 아니야.
나 비빔밥 싫어하는데 네가 먹는 모습 보니까 맛있어 보이지.
잠깐만.
야, 야, 야. 웬일로다가 심건이가 고기를 안 먹고 야채, 채소를 먹냐? 사람이 안 하던 짓을 하면 국 건다던데.
아 근데
혹시.
진짜 요새 그 치킨이나 그런 막 탕수육 이렇게 튀김옷 입은 음식에 대한 거부감이 느껴질 때가 있어. 순간적으로 그런 거부감이 느껴질 때가 있어. 그런 날이 좀 자주 있어요 요새. 기름진 걸 너무 먹어서 그런가 봐요 요새.
거짓말 오지네.
아 진짜로요. 거짓말이 아니고 진짜로. 안 비벼지냐? 이거 미역국 좀 넣어야 되나 이거?
아, 괜찮은데.
겁나 안 비벼지네. 네. 어제 쉬었죠. 미역국. 그냥 국물만 좀 넣었어요. 철봉사고 좀 했어요. 예.
갑자기 저렇게 나오니까 뭐 이 정도쯤이야.
정질이 이거 되겠냐? 어? 실리마 가지고 살만 찌고.
솥밥 찌끄레기지 막 이런 느낌.
어.
누렁지 같은 맛 막 이런. 아무튼 그랬죠.
예.
그래서 저렇게 되고 나서 이제 멘탈이 많이 나갔죠.
음.
사실은 이제.
저 솥밥 찌끄러기 나보고 그런 거야?
정질님 언제나 방송 잘 보고 있어요. 같은 세대로서 정말 공감 가는 말도 많고, 근데 나도 배고프다. 맛있냐?
<laughs> 감사합니다. 기적의 바퀴님. 그러니까 나 솥밥 찌끄러기 돼버렸네 그냥. 악마의 편집이라고요?
캣박이 님이 50개를 후원하였습니다.
캣박이 50개.
늦었지만 우승 축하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뭐 좀 오래됐는데 어찌됐건 남은 기간 동안 또 잘 해가지고 <clears throat> 대회 기간 때는 또 스파 연습할 거니까 이제 이번 주는 좀 설렁한다 쳐도 또 다음 주에는 또 스파도 좀 해야죠. 감사합니다. 다음 주에 또 여러분들 아시죠? 5월 6일날 다음 주인가? 맞지? 인천 랭킹 대회 있는 거.
늦게 와서 못 봤네요. 옆에 먹는 거 메뉴가 뭐임?
근데 소스 다 넣었더니 맵다. 아, 아니, 짜다 짜. 매운 게 아니고. 아이씨. 소스 다 넣었더니 짜. 아이.
아무것도 아닌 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.
그래, 가끔씩 제모부하기 싫은 날도 있겠지.
갑자기 궁금한 게 생겼는데요.
아쉽지만 오늘은 배틀그라운드에서 정질킹 뚜껑 터지는 거나 봐야겠다.
질장 혹시 포경이에요 노포경이에요?
그래, 가끔씩 제목이 한 신날도 있겠지. 배틀그라운드에서 뚜껑 사진을 본다고? 그 수술 여부가 왜 갑자기 궁금해? 수술했냐고 안 했냐고 물어보잖아. 밥을 좀 이런 걸 먹어야 돼. 맨날 너무 기름진 거 먹으니까 아, 막 생각만 해도 역겹 들어갈까.
아저씨 안녕하세요. 맨날 트위치 들락날락 하다가 어제 카톡 친구 했는데 알람 오니까 매우 편하네요. 그런데 카톡 할 때 뒤에 키읔 안 붙이면 안 되나요? 아저씨 같아요.
또 아니 카톡 답장으로 케어가 안 붙이면 좀 너무 딱딱하잖아 뭔가. 아닌가? 근데 이게 또 그것도 그거고 내가 또 답장이 좀 획일화된 부분이 있는데 어제도 그렇게 공지 날리고 그래서 카톡이 한 120개인가 왔어. 그걸 모두 다른 답변을 보내기 어렵잖아. 그러니까 적당히 좀 답변 봐가지고 좀 다른 답변 해줘야 되는 것만 다른 답변 하는 거지.
아무것도 아닌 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. 그래도 카톡하면 한 번씩 답장해주는 질장 좋음.
제가 답변이 좀
십진경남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. 카톡 차놓고 음성 메시지 해주시면 될 듯.
음성 메시지 좀 그렇고요. 소름 돋잖아. 내가 답장 안 해준 사람들 있어요. 왜 안 해준 줄 알아? 카톡을 내가 뭐 해요 하면 네 보내요. 그럼 내가 뭐라 그래 거기다가 네. 그럼 거기다 뭐라 이응 하나 보내던가. 그거 뭐라 그래. 자기가 답변을 할 수 있게 뭐 보내야지. 뭐 이응 하나 하는 사람도 있고. 애매하잖아요 그거. 그래도 풀친 나 정도면 답장 잘해주는 편 아닌가? 막 풀친 보면은 되게 답장하기가 힘들어. 막상 그게 나야 풀친 좀 그렇게 안 많지만 진짜 많은 사람 있잖아. 막 10,000명 20,000명 되면 어떻게 다 하냐.
나 비빔밥 레알로다가 싫어하는데 네가 먹는 모습 보니까 비빔밥 왜 이렇게 맛있어 보이지? 맛있게 먹는 능력. 역시 먹방은 증질이지 암.
아, 감사합니다.
근데 이게 너무 짜다. 덜 짰으면 더 맛있게 먹었을 텐데. 배틀그라운드 할까? 배틀그라운드 잘하는 사람 있어요?
아무것도 아님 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. 캐 부분 먹방도 진짜 맛없게 하던데 질짱 먹방은 식욕이 샘솟음.
하루메님 불러볼까?
보고 있을지도 몰라요.
하루메님 그거 보고 있으면은 예, 하루 하지 말고 로그인 좀 해보세요. 응?
맛나게 드시는 모습 보기 좋네요. 몸 상태는 괜찮으신가요?
아, 감사합니다. 수학이랑님. 아니, 몸이 안 좋은 건 아니고 어제 좀 잠을 못 자서 그랬어요. 아니, 뭐 그런 잘하시는 분 말고 그냥 시청자 중에 내가 진짜 못하거든요? 그걸 참고 해줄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다고.
야, 야, 야. 카톡 얘기 나와서 하는 말인데 나 어제 카톡 너한테만 왔다. 답변도 해줘서 레알 고마웠다. 이제야 내 갤럭시가 핸드폰 역할을 한다.
근데 진짜
감사합니다.
저번에도 나한테 누가 풀친으로 이렇게 왔어. 안녕하세요. 뭐 제가 답장 딱 보냈거든요. 보냈더니 그분한테 아 제가 카톡이 잘 안 오는 편인데, 아 그때 아 방송 그 알림이었나 보다. 카톡 잘 안 오는 편인데 오랜만에 와서 봤더니 정질님 알림이었네요. 감사합니다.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카톡 잘 안 와요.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뭐 근데 솔직히 뭐 카톡 저도 잘 안 오거든요. 그런 분도 있었어. 인천대 랭킹대회 끝날 때쯤에 하루매님이랑 피파 한번 할게요. 피파. 제가 피파 잘 못해서.
그냥 노잼 꿀잼을 떠나서 그냥 같이 한번 해보는 거지 둘이. 저한테 스타 할 줄 아냐 물어보는데 스타는 제가 못하는데. 아, 저도 운동해야 되는데. 그 봉지 어디 갔냐 이거? 빈 건 여기다 다 담고 그거까지 다 담고 음식물은 옆에다 그냥 이대로 이거는 저기다가 올려놔 그냥 이따 치우자. 맥스 80냐?